안녕하세요. 오꼬북이입니다. 전에 만든 영상으로 오늘은 물고기를 잡아볼 건데요. 기억나세요? 이거 만들었었잖아요. 이제 오늘은 물고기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. 우리 집, 참고로 우리 집 어항이에요. 전에 찍을 때 물고기 소개할 때 만나본 적 있죠? 여기 물고기 있어요. 잠깐만요. 여기에 물고기 그 먹이를 좀 놔볼게요. 여기에. 네. 여기 물고기 밥을 놨어요. 이제 물고기가 있는 수조에 넣어볼게요. 네, 1시간이 지났어요. 한번 봐볼게요. 네, 많이 잡혔네요. 자, 물고기를 잡았으니 이제 풀어줄게요. 근데 어떻게 풀어주지? 물고기를 테이프를 다 붙였는데. <laughs> 우선 테이프 그걸 찾아야겠다.
네, 어찌어찌해서 겨우겨우 이거를 풀어냈어요. 자, 잘 가거라, 물고기들아. 안녕. 물고기야, 잘 살아. 안녕. 오꼬북이었습니다.